정읍시 동물보호소가 시민들로부터 받은 유기견 후원 물품을 외부로 빼돌리는 것 같다는 의혹이 보호소 내부에서 제기됐습니다. 동물 학대 의혹과 근태 불량 폭로 등도 쏟아져 진실 공방이 벌어졌는데요. 자세한 내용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읍시 동물보호소를 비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두 사람이 보따리를 들어 차로 실어 나릅니다. 두 사람은 동물보호소 직원과 지역 내 한 동물보호단체 대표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동물보호소 직원은 두 사람이 보호소로 들어온 후원 물품을 수시로 빼돌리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올해는 택배 박스가 많이 오기도 하고 쓰신 물건들을 보내주기도 하시, 하셔요, 우편으로. 제가 공교롭게 그걸 봤어요.
하지만 지목된 두 사람은 악의적인 허위 사실이라며 반박했습니다.
두 번째 물건은 날씨가 추워져서 제 페이스북에 통하여 후원받아 헌 이불입니다. 바자회 물품 보따리는 축산과 직원이 직접 실어서 주셨기에 확인해 보시면 압니다. 여기 축산과 말씀 한번 해주실래요?
동물복지가 잘 구현될 수 있도록 운영하는 이 시설에서는 동물 학대를 목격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동료 직원이 구조한 유기견을 학대했다는 것.
아이를 데려왔을 때 입에 케이블 타이로 입을 묶고 그 다음에 양쪽 다리를 양쪽 다 묶고. 어미견들은 새끼랑 같이 들어오면 좀 예민해요. 그런 애들은 미리 좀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식으로 걔를 이렇게 빼내가지고 저는 처음 봤거든요. 목을 이렇게 발로 그 안전하고 누르더라고요, 여기를.
해당 직원이 내놓은 해명은 이렇습니다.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개가 자연사로 처리했다는 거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 부분도 제가 저는 보고를 바로 해요. 주무관님 이래저래 해서 제가 잡아온 들개가 너무 심하게 발광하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제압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한두 시간 후에 쇼크사가 와서 사망을 했습니다. 죽었습니다.
사실 확인을 위해 동물보호소 직원에게 씨씨티비 저장 기간을 물었지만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건 제가 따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또 정읍시가 수천만 원을 들여 추진 중인 읍면지역 실외 사육견 중성화 수술 지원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의혹에다가 심지어 동료 직원의 근태가 불량하다는 폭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미 제가 감사를 다 받았어요. 제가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사죄 드렸어요.
동물보호소를 직접 운영하는 정읍시는 전담 공무원 한 명을 뒀지만 상주하도록 한 건 아니었습니다. 세밀한 관리와 책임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자기들끼리 그렇게 분쟁이 있으리라고 상상을 했어요.
동물보호소를 둘러싼 진실 공방이 법적 다툼으로 번질 태세인 가운데 정읍시의 철저한 진상조사와 관리가 요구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